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둔 지금, 거리마다 놓인 트리도 예쁘고 캐롤도 좋지만 가장 기대되는 것은 역시 산타가 가져다주는 선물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선물과 관련된 도서를 소개합니다. 별을 따러 가는 아름다운 길, 별을 선물할게와 어느 날 밤 창문으로 넘어온 알 수 없는 선물들, 창문으로 넘어온 선물입니다. 첫 번째 도서는 별을 선물할게입니다. 어둠이 내린 밤, 잠잘 준비를 하던 아기 곰은 창밖에 반짝이는 별을 바라봅니다. 엄마 곰은 그런 아기 곰을 꼭 안아 올려주며 함께 별을 따러 가자고 말합니다. 빛나는 별을 따라 하늘 끝까지 깜깜한 밤의 숲을 건너서 비밀스러운 그림자를 지나 빛나는 별을 따라가는 꿈같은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과연 엄마 곰과 아기 곰은 무사히 별에 닿을 수 있을까요? 별을 따라가기 전 아기 곰의 마음은 두근두근 설렜을지도 모르지만 막상 떠난 여행길은 설렘보단 무서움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무서운 모험은 아기 곰을 성장시키고 별을 다시금 바라보게 합니다. 차디찬 겨울밤, 따스한 온도를 간직한 이 책으로 마음을 녹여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도서는 창문으로 넘어온 선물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날, 분홍색 옷을 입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나눠줍니다. 찍찍이에게는 멋진 장화를, 야옹이에게는 예쁜 리본을 선물하지만 타조네 집 앞에서는 얼룩말에게 필요한 얼룩무늬 목도리를, 악어네 집에는 여우에게 필요한 뾰족뾰족 모자를 선물하면서 선물이 뒤죽박죽 섞이게 되는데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모습의 산타는 너구나 하면서 선물을 창문으로 휙휙 던집니다. 하지만 창문 너머의 동물의 모습이 과연 산타가 생각한 그 동물일까요? 책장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창문 너머 진짜 동물들의 모습을 봤을 때 과연 어떤 선물이 어떤 동물들에게 갔을지 두근거리며 책장을 넘겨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선물을 주제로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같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